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대다수 지역 대학의 개강을 이 주가량 연기한 가운데 중국 유학생들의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고향에서는 질병이 돌아 가족이 걱정인데 중국인 혐오까지 나오면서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정재훈 기자입니다.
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안내문이 나붙은 카이스트 안 학내병원입니다. 중국인 유학생과 연구원 백오십오 명이 있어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신종 코로나 대책반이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. 오백구십 명의 중국 유학생이 재학 중인 충남대도 비상입니다. 지난 삼일부터 기숙사 한 개 동을 특별관리동으로 지정해 본국에 다녀온 중국 학생을 이 주 동안 머물게 할 계획입니다. 중국인 유학생 삼천칠백여 명이 재학 중인 대전권 대학에서 현재 기숙사나 자택에서 관리 중인 중국인 유학생은 총 여든세 명입니다.
거의 모든 학생이 기숙사 생활을 하는 특수성이 있어서 아, 후베이성 이외 지역이라도 십사 일 이내 중국 방문력이 있는 학생들은, 사람들은 예, 자가격리할 수 있도록 예, 선제적인 조치를 취하였습니다.
지역 대학 대부분이 개강일을 다음 달 십육일로 미룬 가운데 중국인 유학생들의 걱정과 시름도 한층 깊어지고 있습니다. 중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감염 확률이 높다는 얘기뿐 아니라 비하 발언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.
중국인이라고 말하면 다 피하시고 일부러 막 어, 그 중국인이니까 중국인하고 만날 수 있다고 하고, 그리고 또 뭐 바이러스 가진 확률이 못 높다고도 많이 나와가지고 저희가.
사람들의 눈총으로 식당 가기가 두렵다는 하소연도 나옵니다.
啊，因为我是中国人，然后有时候去食堂的时候会受到很多这样的困扰，就是因为这次的肺炎病毒。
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라는 국가적 재난, 이 난관을 헤쳐나가려면 무고한 사람들에 대한 차별과 혐오 대신 연대와 협력이 우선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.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.